안녕하세요, 꿀벌입니다. 오랜만에 코인 관련주 차트와의 대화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4시간 봉입니다. 그동안 비트코인이 이 89K를 갔다가 110K 전후까지 갔다가 지금은 105K 부근에 와 있는데요. 마스는 그에 비해서 그렇게 좋은 성과를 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부터 계속해서 마스보다는 BITU, BITX가 훨씬 더 낫다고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마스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특히 이 마스 본주보다는 2배 레버리지 마추 또는 MSTX 혹은 3배 레버리지까지도 선택을 하시는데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마스라는 종목 자체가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짧은 시간 내에 좀 많은 돈을 튀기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께서, 또는 좀 도파민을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마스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전히 저는 마스는 그렇게 좋아하는 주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 본주와 다르게 괴리율도 너무나도 많이 벌어져 있고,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여기서 이미 설거지가 한번 일어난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력이 탔다기보다는 개인들끼리 물량을 주고받고 한다는 모습이 저에게는 많이 보여집니다. 이때 이후로 이렇다 할 거래량도 보여지지 않고 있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BITU, BITX 제가 밀고 있긴 하지만 이 종목 그렇게 변동성이 큰 거 아닌가? 그냥 고작 해봐야 비트코인 2배이기 때문에 그냥 좀 소녀소녀한 변동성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은근히 변동성이 큽니다. 얘네도. 제가 BITU를 한 50불대인가 그때 공개 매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몇백 주씩 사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BITU가 벌써 60불입니다. 거의 한 20% 넘게 올랐고요. 네, 그러는 동안 마스는 좀 제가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샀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상승을 다 먹은 분은 많이 없을 겁니다. 왜냐면 이렇게 흔드는 동안에 많이 파셨을 거니까요. 그리고 보통은 이런 급등 때 들어가시기 때문에 실제 수익을 보신 분이 많지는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어쨌든 제가 마스를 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하자면 저는 마스가 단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스가 단기 추세 자체는 좋습니다. 보시면은 저점과 고점을 계속해서 높여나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 저항을 막기는 했지만 지킬 부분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마스 1차 스탑 라인은 345 부근, 2차로는 315 부근이며 1차적인 저항으로는 380, 2차적인 저항으로는 405 부근이 되겠습니다. 대략 한 400에서 405 부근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지금이 굉장히 메이저 저항대거든요. 그래서 여기만 잘 뚫어준다면 신고가, 일단은 신고가 전에 445를 보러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보는 대전제는 제가 지금 비트코인의 대상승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의 상승을 제가 강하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스 또한 여기까지 가격이 튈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를 해야 될 게 있는데 지금 마스가 보유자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아니 꿀벌님, 마스 지금 상승을 보고 비트코인도 상승을 보고 있는데 왜 이것을 보유자 영역이라고 하시나요? 라고 묻는다면, 저는 비트코인이 여기서 이 신고가를 달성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때까지 올려왔던 이것을 밑으로 쫙 되돌리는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은 지금은 공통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신고가를 향하는 공통상승 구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상승을 우선적으로 보고, 그에 따라서 마스도 이렇게 저항대를 뚫는 상승을 보고 있지만 이 신고가를 달성하고 나서부터는 차트를 다시 뜯어봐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금 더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은 이때까지 상승했던 것이 에너지 축적이 되어서 이제 밑으로 가는 조정 파동을 받을 것인가가 그때 차트를 보고서 결정이 될 겁니다. 그런데 알다시피 마스는 비트코인에 비해서 더 많이 빠지죠. 덜 오르고 더 많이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설령 여기까지 오른다고 할지라도 비트코인이 빠지게 된다면 그 마스의 하락폭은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기존에 들어가 있는 분들은 비트코인 상승한다면 마스로 인해서 이득을 볼 수가 있겠지만 이 부분에서 들어간다면 그것은 장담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마스는 좀 관망을 하자 그렇게 보고 있으면 단기적으로는 상승할 확률이 더 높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마스는 이 340을 지켜주는 선에서는 상승을 본다. 만약에 340을 뚫게 된다면 315까지 열어야 되며, 여기 뚫는다면 이제 밑으로는 또 지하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마스의 맥점을 잘 체크하시면 되고, 이것을 마추와 MSTX로도 보겠습니다. 자, 마추로 본다면 1차 저항 14, 2차 저항 12가 되겠으며 1차적인 스탑 라인으로는 9.5에서 10.5, 2차 라인으로는 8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MSTX를 본다면 MSTX의 경우에는 1차 저항은 72, 2차 저항은 63, 그리고 한 58 정도까지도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차 스탑으로는 48 부근, 2차로는 34 부근이 되겠습니다. 이게 같은 두 배 레버리지끼리도 괴리율이 굉장히 큽니다. 네, 좀 복잡한 주식이 되어버렸네요. 자, 그 다음은 코닐입니다. 코닐 마스에 비해서 훨씬 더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잘 상승을 해주었죠. 지난 34 저점에 비해서 지금 거의 한 40%가 넘게 오른 모습입니다. 코닐은 괜찮고요. 단기 추세 또한 좋습니다. 그래서 코닐의 경우에는 여기 지금 이 48 부근 있죠. 여기가 저는 맥점 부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속해서 여기서 치열하게 롱과 숏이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전 48을 뚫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요. 그냥 이 근방에서 주가가 머무르고 있다, 비비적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닐은 이제 월요일부터 열리는 장에서는 이 48을 안정적으로 넘어주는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이 48에서 안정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놀게 된다면, 이전에는 계속해서 지금 자세히 차트를 보면요, 이 48 밑에서 계속 주가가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월요일 장부터 이런 식으로 4시간봉 단위로 이런 식으로 주가가 놀게 된다면 약간 안심이다 보면 되고, 그 다음 2차적으로 53을 넘게 된다면 코닐은 신고가를 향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크게는 비트코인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한 110K에서 120K까지 간다고 한다면 코닐도 바로 이렇게 갈 수는 있습니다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향해서 가게 된다고 할지라도 그 다음이 추가적 상승일지 하락일지 지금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닐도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코닐의 상승을 훨씬 더 확률이 높다고 보고 있으며, 코닐의 1차 스탑 라인으로 45, 2차로는 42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42 부근을 하락 이탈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금 이렇게 열어야 됩니다. 34.5 정도까지는 열어야 된다. 그래서 이 42 위에서 주가가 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 BITU, BITX는 딱히 이거 자체를 뭐 분석할 필요도 없습니다. 비트코인 따라가는 것인데 여기서 계속 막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대략 한 64 부근이고요. 그래서 BITU 저항으로는 메이저한 저항으로 64가 되겠으며 1차 스탑 57, 2차 스탑 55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러다가 이제 위로 신고가를 쓰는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으며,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비트코인이 만약에 비트코인이 110K에서 120K를 달성을 한다면 저는 여기서 최소한 제가 가진 BITU 물량 반 정도는 매도를 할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제가 이거 BITU 1200주 가지고 있거든요. 거의 원화로 치면 1억 원 정도 되려나? 그래서 제가 좀 확정 수익을 좀 챙긴 다음에 이 변동성을 대비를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뭐 지금 못 사면 기회가 없는 것도 아니고 기회는 항상 오기 때문에 만약에 눌린다면 밑에서 사서 수량을 좀 더 늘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설령 위로 간다고 할지라도 이 눌림에서 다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 만약에 튄다면 확정 수익 좀 챙기고 그 다음에 차트를 다시 볼 계획입니다. 그냥 개인적인 매매 계획이었고요. BITU 같은 경우에 이 저항을 잘 넘어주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큰 박스권입니다, 여러분. 추세 횡보, 추세 횡보잖아요. 이게 거의 11월부터 나스닥이랑도 차트가 조금 유사하죠. 보시면은 횡보를 오래 하다가 실제로 차트를 올린 기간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 횡보 기간 딱 봐도 엄청나게 작죠. 그리고 지금 다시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린다고 한다면 굉장히 순식간에 올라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횡보를 하면서 축적을 했던 에너지를 이제 위로 쏠 때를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제가 BITX로 본다면, BITX도 마찬가지인데, 자, BITX 여기 67이라는 굉장히 메이저한 저항대를 가지고 있으면 1차 스탑 라인으로 60, 2차로는 57.5 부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어도 57.5 위에선 주가가 놀아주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더유입니다. <laughs> 자, 저도 이더유 거하게 물려 있습니다, 여러분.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더리움 현물로 4개 이거 한 마이너스 10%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더유도 제가 2800주 마이너스 15%인가 20%인가 그렇습니다. 네, 저도 알트코인을 못하는 편이고, 제가 스탑 라인을 잡아놨지만 굉장히 급등량이 심한 주식이다 보니까 막 마음처럼 제가 잡아놓은 라인에서 사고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참 폼으로 이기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거. 주식은 기술적 분석이 10%라면 신법이 90% 넘는다. 특히 선물은 신법이 다다. 이제 이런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약간의 변명이었고, 그래서 이더유 차트를 본다면요, 솔직히 단기적으로 막 그렇게 하락 추세긴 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이제 그렇긴 한데 저는 이더유를 지금 나쁘지 않게 봅니다. 그러니까 손절 안 하고 계속 들고 있는 것이죠. 보면은 저는 이렇게 수렴이 하나 보입니다. 수렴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수렴의 방향이 상방일지 하방일지 중에서 저는 상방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시장의 심리가 이더리움을 굉장히 조롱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더리움의 암흑기 이렇게 보여지며, 오히려 이렇게 욕을 많이 들어먹을 때 이더리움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또한 이전에 굉장히 추세 횡보, 추세 횡보 중에서 보세요. 횡보, 추세, 추세, 그 다음에 다시금 횡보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횡보가 모여있기 때문에 그 다음 곧 추세가 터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4시간봉을 본다면요, 이 4시간봉 22평이 약간 평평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약간의 변곡이 되어서 위로 돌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을 일봉을 통해서 본다면요, 일봉을 통해서 봐도 여기서 이평선이 조금 조금씩 약간 이런 식으로 내려오다가 좀 하락이 멈춰선 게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 저점을 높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요, 주가의 고점이 올라가는데 보조지표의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상승 divergence도 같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4시간봉의 볼린저 밴드가 약간 평평해졌는데 이때 비트코인이 튀면서 이제 나머지 이더리움, 알트코인 등등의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에는 1차적인 저항이 7.6 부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7.6을 뚫어준다면 그 다음에는 9입니다. 이 두 개를 차례차례 돌파를 해주는지 먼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된다면 굉장히 길었던 이 횡보 박스권을 탈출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된다 말씀을 드리겠고, 1차적인 스탑으로는 7, 2차적인 스탑으로는 6.6 부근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6.6을 깨게 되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여기 전저까지 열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6.6 위에서는 주가가 돌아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이더리움이 여기 깨잖아요. 그렇게 된다면 저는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일부 손절 고려할 겁니다. 오늘 요약입니다. 마스 400 부근에 강한 저항이 있는데 지금 추세 자체가 나쁘지 않다. 345만 지켜준다면 충분히 위로 돌릴 수 있다. 비트코인 상방을 보고 있기 때문에 마스도 단기적 상승 전망을 보겠으나 마스라는 주식 자체를 제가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세력이 털고 나갔기 때문이고, 405 넘는다면 직전 고가 445 도전하러 갈 수가 있다. 저 변동성이 너무 크고 그래서 선호하진 않습니다. 네, 여전히 선호하지 않는 주식이고 지금은 명백히 보유자 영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마스 만약에 비트코인이 오른다고 하더라도 급등을 할 때 올라타게 된다면 또다시 고점에 물릴 수 있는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쭉 오르지 않는 이상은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MSTX와 MSTU 요거 두 개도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코닐. 코닐 같은 경우에는 마스보다 비트 추세를 훨씬 더 잘 따라갔다. 단기 추세도 좋고요. 저항을 넘고 나면 눈에 보이는 큰 저항은 없습니다만, 네, 그리고 이 48 부근 제가 여러 번 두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가 맥점입니다. 맥점. 여기를 넣는다면 추가적으로 큰 상승이 가능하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설명드렸던 대로 비트코인의 이 신고가를 만약에 달성한다고 한다면 이 이후를 제가 예측을 할 수 없고 오히려 다시금 하락을 할 가능성을 좀 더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보유자 영역이라고 생각한다. 만약에 이게 막 대이장 이러면 내가 주식으로 가지고 있으면 대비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41을 하방 이탈하게 된다면 코닐의 추세는 깨지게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자, 그 다음 BITU, BITX는 뭐 추가 상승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유자의 영역이다. 내가 스탑과 저항 수정을 했기 때문에 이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유. 이더유는 단기 추세 자체가 막 그렇게 좋진 않은데 지금 저점을 더 낮추지 않는다. 보세요. 여기서 갔다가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았는데 저점을 좀 높였어요. 보시면은 급락을 하면서 금방이라도 더 떨어질 것 같았는데 저점을 약간 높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수렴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더유 저는 이더리움 현물과 함께 보유 중이고 시장의 이더리움에 대한 비관론 우세 등을 봤을 때 이더리움 자체를 그렇게 나쁘진 않게 본다. 그래서 일봉상 상승 divergence도 일봉의 단위로 걸렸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다. 이평이 서서히 고개를 돌리려는 움직임도 보인다. 따라서 제가 잡아놓은 이 두 개의 저항을 차례로 넘어주는지 보겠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이 72조 1차 스탑 밑으로 간다면 주의해야 되며 이전의 저점을 깨게 된다면 비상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단기적 추세 또한 다 깨지는 것으로 보고 이더리움 손절을 고려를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 그래서 마스와 이더유가 오릅니까 내립니까? 저는 단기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비트라든지 이더유 매도를 하고 다시금 코인 관련주를 갈 때도 저는 마스 안 살 겁니다. 저는 비투 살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좋은 거 있으면 또 생각나는 거 있으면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